네, 반갑습니다. 윤쌤입니다. 오늘도 주식 입문 초보분들을 위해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을 이야기해 볼 건데요. 주식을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 가지 많은 준비를 해야 합니다. 계좌도 만들어야 되고, 아이디도 만들어야 되고, 주식 매매 프로그램도 설치해야 되고, 그리고 그 프로그램을 일일이 다룰 줄 알아야 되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식 프로그램을 시작하면 그때부터 주식을 사고 팔 수 있게 되면서 실질적으로 주식시장에 뛰어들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아무 생각 없이 여러분들이 계좌에 돈을 넣고 주식을 사고 팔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계좌가 손실이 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아주 소수의 사람들, 열 명 중 한두 명이 돈을 벌게 되는데, 이거는 초심자의 행운으로 우리가 불리게 됩니다. 처음에 뭣도 모르고 시작했는데 돈을 벌었다. 근데 결국 그게 자신의 실력이라고 믿고 시장에서 투자를 계속 이어나가다 보면 그 번 돈과 내가 들고 있는 돈 모두 주식시장에 다시 도로 내뱉게 됩니다. 이게 항상 주식 입문자와 초보자들이 겪는 딜레마죠. 그럼 이런 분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해야 되냐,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 겁니다. 자, 그럼 우리 주식 초보자들이 살아남기 위한 반드시 정하고 가야 되는 오늘 내용의 핵심은 포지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포지션. 일단 포지션이라는 게 뭘까요, 여러분들? 포지션, 영어로 포지션이라고 하고 한글로 하면 위치라는 의미가 됩니다. 쉽게 설명을 해봅시다. 위치. 우리가 축구라는 경기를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우리 축구는 이 운동장에서 각각의 팀이 있죠. A팀과 B팀이 있죠. 이 운동장에서 십일 대 십일로 선수들이 겨뤄가지고 골을 많이 넣는 팀이 승리를 쟁취하게 됩니다. 그럼 우리 이 축구라는 경기에서 승리를 쟁취하기 위해 어떤 임무들이 있겠죠. 각각 열한 명이라는 선수들이 막 그냥 열한 명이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막 싸우진 않겠죠. 각각의 임무라는 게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공격수, 골을 맡아서 넣는 사람, 공격수가 이렇게 포진될 테고, 그 다음에 미드필더, 중간에서 공격수가 골을 넣도록 중간에서 잘 전달해주고 연계해주는 사람을 미드필더라는 포지션을 갖겠고, 세 번째는 뭡니까? 수비수죠. 상대방도 공격수가 반드시 있습니다. 상대방이 공격을 할 때 수비해주는, 골을 못 넣도록 하는 그런 역할이 수비수가 있겠고, 마지막으로는 골키퍼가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골을 방어하는. 그래서 이 네 가지의 포지션이 그 선수들이 임무를 다 했을 때 우리가 승리를 쟁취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래서 포지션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건데, 만약에 이 포지션대로 행동하지 않을 때 어떻게 됩니까? 공격수는 상대방 필드에 넘어가 가지고 굉장히 공을 잡았을 때 적극적으로 움직여서 골을 넣어야 되는 포지션입니다. 그게 공격수의 임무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 공격수가 적극적으로 활동하지 못하고 자꾸 소극적으로 뒤로 자꾸 물리려고 하면 이 공격수가 임무를 제대로 하지 않아서 골을 잘 못 넣으니까 승리에 가까워질 수가 없겠죠. 반대로 수비수는 밑에 내려앉아 가지고 상대의 공격을 막아야 되는데 이 수비수가 자꾸 공을 잡으면 공격적으로 자꾸 나가요, 앞으로. 그럼 여기서 빈 공간이 생겨서 뚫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상대방에게 골 찬스를 자꾸 줬을 때, 그럼 이 수비수는 임무를 다 한 게 아니죠. 본인의 임무를 다 한 게 아니죠. 그러면 상대에게 골을 먹힐 확률이 높아지니까 승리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 핵심적인 거는 결과론적으로 축구에서만 얘기지만 다 어울러서 다 설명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축구에서도 우리가 승리라는 것을 쟁취하기 위해, 목적이죠. 목적, 골을 달성하기 위해 포지션이라는 게 존재하고 각각 포지션이라는 거에 임무가 있고 그에 맞게끔 행동을 적절하게 했을 때 반드시 승리에 가까워질 수가 있다. 그럼 포지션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다, 맞죠? 자, 그러면 우리 주식시장에다가 대고 포지션을 한번 넣어보죠. 자, 주식을 하기 전에 반드시 확인하라. 반드시 여러분들이 나의 포지션은 그러면 무엇인가에 대한 생각을 해야 된다.
자, 방금 축구에서는 공격수, 미드필더, 수비수, 골키퍼라는 포지션이 있었고, 주식에서는 어떤 포지션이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첫 번째 scalper. 제가 주식 초보 영상에서 이야기를 했었죠. scalper는 뭐냐면 초단위, 초단위로 빠르게 사고 팔아가지고 시세 차익을 보는 걸 우리는 scalper라고 하고, 단타 매매, 단타 매매는 분 단위 또는 하루 안에 아니면 일에서 삼 일 이내에 주식을 사고 파는 전략을 단타 매매라고 하는데, 단타 매매에도 두 가지로 포지션이 나뉩니다. 돌파, 어떤 저항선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뚫고 들어갈 때 빠르게 따라잡는 전략이 있고, 아니면 한번 뚫고 들어가는 걸 기다렸다가 주가가 하락으로 눌림이 나올 때 내려올 때 잡는 그런 전략이 두 번째. 대신에 이 단타 매매는 하루 또는 삼 일 안에 분봉을 보고 이루어져야 되는 걸 우리는 단타 매매라 한다. 자, 스윙 매매도 있습니다. 스윙 매매는 제가 일주일 또는 한 달 또는 몇 개월이 갈 수 있는, 내가 하나의 매수를 잡았으면 길게 후 이 정도까지 바라보면서 들고 가는 매매를 우리는 스윙 매매라고 합니다. 스윙 매매에도 두 가지 전략이 있죠. 차트하고 거래량을 보면서 매매하는 사람이 있고, 차트와 거래량은 조금 비중을 줄이고 재료, 뉴스의 크기를 분석해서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료는 두 번째로 보고 차트와 거래량을 보면서 나는 이 패턴이 좋아, 아니면 나는 이 거래량을 보고 매매할게, 이런 식으로 들고 가는 사람이 있고, 재료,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 사상 최고치 돌파, 그러면 차트가 조금 별로 마음에 안 드는 위치라도 나는 이 재료가 굉장히 신선하고 시장에서 강력할 것 같다, 그럼 재료를 보고 그냥 아무 데서나 매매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재료 뉴스 매매라고 하는데, 이것도 재료가 소멸되지 않는 한 길게 조금 들고 가는 거기 때문에 스윙 매매에 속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장기 투자인데, 장기 투자 안에서도 우리 성장하는 업종, 이차전지, 에이아이 이런 부분들 있죠. 성장주에 투자하는 투자자가 있고, 저평가, 완전히 우량한 기업들인데 예를 들어서 현대차, 기아차가 실적은 계속 좋게 나오는데 시가총액이나 여러가지 지표, 피이알이나 피비알에 대한 지표를 봤을 때 저평가다. 배당금도 많이 오르고 있는데 그래서 저평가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투자를 하는, 모아가는 것을 우리는 저평가 기업 투자라고 한다. 그래서 여러 가지 시장에서도 우리가 결국 목적은 돈. 내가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서 시세 차익을 보는 걸 우리는 목적으로 합니다. 축구가 골을 넣어서 이기는 게 목적이듯이 우리는 돈을 버는 거에 대한 목적을 두고 있죠. 이 돈을 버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죠. 이걸 우리는 앞으로 포지션이라고 합시다. 나는 초단위로 짧게 끊어 먹어서 벌 테야. 나는 단타로 벌 거가. 나는 스윙으로 벌 테야. 나는 장기 투자로 가져가면서 길게 보면서 벌 테다. 그럼 여러분들 이 큼지막한 네 가지의 포지션 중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나아갈 포지션 하나를 설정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부분을 진짜 중요하게 이야기했죠. 나의 포지션을 일, 이, 삼, 사 번 중에 내가 어떤 포지션으로 갈 건가를 설정하고 시작해야 된다는 거. 근데 의문을 가질 수가 있겠죠. 왜 굳이 설정을 하고 들어가야 되냐? 꼭 설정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주식시장을 한 달, 두 달 하고 끝낼 게 아니고 나중에 길게 봤을 때 내가 은퇴를 했을 때 또는 육십 대, 칠십 대가 되어서도 우리가 경제활동을 하고 싶을 때, 돈을 벌고 싶을 때 주식 투자를 한단 말이죠. 그러면 길게는 십 년, 이십 년 또는 몇십 년까지 해야 될 사람들인데 방향성을 제대로 설정하지 못하면 중구난방하면서 반드시 구십구 퍼센트 주식시장에서 퇴출당하게 됩니다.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주식시장이 굉장히 잔인하고 어렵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나의 포지션을, 나의 임무를 설정하고 가야 된다. 그러면 내 임무를 설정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환경 때문입니다. 환경. 환경 또는 나의 타고난 기질이나 성격 때문이죠. 나는, 나는 굉장히 조금 급한 성격이에요. 그래서 너무나도 길게 가져가지 못하겠어. 그리고 나는 계속해서 주식창을 보면서 조금 빠르게 빠르게 회전율을 조금이라도 높이고 싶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장기 투자 종목에 들어가면 됩니까? 안 되죠. 내가 그런 기질이고 나는 조금은 빠르게 가고 싶어. 한 달이면 한 달 또는 며칠 이런 식으로 들고 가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또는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호텔 신라. 이런 시가총액이 몇십 조나 되는 우량주에다가 여러분들이 단타랍시고 들어가서 며칠 이내에 승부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애초에 계획적인 전략 자체가 맞지 않는다. 성립이 되지 않는다. 애초에 이런 종목을 내가 장기 투자를 선택했다면 이런 종목을 선택하는 게 맞는데, 내가 단타 매매에 대한 방향성, 며칠 안에 난 사고 팔고 나올 테야 라고 마음을 먹었다면 애초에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스케이티라는 종목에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관심 종목 설정에 대한 실패가 일어났다는 겁니다. 괴리감이 오는 거죠. 나는 빨리 먹고 나와야 되는데 삼성전자를 한다니요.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래서 여러분들이 방향성을 먼저 정해놓고 관심 종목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자, 또 여러분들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단타로 들어가요. 단타 매매로 막 불기둥이 솟는 거를 단타 매매로 추격을 해서 들어가요. 그럼 여러분들이 하루 만에 끝내야 되는 단타 매매를 매수를 했는데 내가 오후에 물렸어요. 그럼 정리를 해야죠. 단타 매매니까. 근데 갑자기 여기서 여러분들은 뭘로 넘어가냐면 단타로 포지션을 진입해 놓고 갑자기 스윙으로 바뀌어버립니다. 어? 나 이거 올라갈 것 같은데 한 일주일 더 보자. 그러다가 쭉 물려요. 왜냐하면 단타니까 굉장히 높은 타점에서 매수가 들어갔기 때문에 일, 이 일 쭉 빠지면 진짜 잘못하다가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는 우습게 물린단 말이죠. 이렇게 물리니까 여러분들이 갑자기 스윙 매매로 빠집니다. 근데 스윙 매매로 빠졌다가 이래도 더 이상 올라오지 않자 갑자기 그냥 존버할래, 장기 투자로 빠져버려요. 근데 방금 제가 장기 투자에 대한 종목은 뭡니까? 우량주 또는 매출이 좋은 성장주가 들어가야 된다 했죠. 근데 이 여러분들이 장투로 전략을 바꾼 종목들은 대부분 뭐냐면 제약 바이오 급등주, 시가총액 막 천억, 천오백억짜리 중소형주 뉴스 뜬 거, 실적은 막 적자 기업에다가 또는 매출이 막 몇십억 밖에 안 나오는 흑자 기업, 테마주. 이게 갑자기 장기 투자에 대한 전략 존버로 바뀐다는 거죠. 말이 되나요? 애초에 성립되지 않는 전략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건드리기 때문에, 계획을 수립하기 때문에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자, 또 말해볼까요? 여러분들은 스윙으로 들어갔어요. 스윙 매매의 개념으로 나는 눌림목 매매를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장대양봉이 나오고 눌림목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쌍바닥을 잡았어요. 근데 이 재료는 뜰 것 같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윙으로 길게 봐야 돼. 왜냐하면 이 조정이 며칠까지 갈지 모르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의 마인드는 뭐냐면 애초에 스윙에 대한 매수 타점인데 여러분들은 잡으면 그냥 바로 올라가길 원해. 하루 이틀 만에 급등이 나오길 원해요. 근데 지루하게 루즈하게 이렇게 떨어지면 뭡니까 여러분들? 그냥 잘라버리죠. 그러다가 얘는 뭡니까? 결국에 다시 자세를 잡고 급등이 나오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명한 말이 있죠. 내가 팔면 올라가더라. 내가 팔고 다른 종목 막 매매하고 있으면 내가 예전에 샀던 종목, 손절한 종목이 결국 급등해 있더라. 왜? 기다려주질 못해서. 포지션은 스윙이라서 일주일 또는 몇 달 정도는 기다려줘야 되는데 재료가 소멸되지 않으면. 근데 여러분은 한번 샀으면 조금 물리면 한 마이너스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또는 칠 퍼센트 물리면 바로 덜덜덜 떨면서 아, 이게 아닌가 보다. 아, 내가 판단이 미스했나 보다. 그러면 바로 뭐에 올라타냐면 지금 또 핫한 종목에 올라타게 되고, 단타로 진입했다가 단타 포지션으로 올라탔는데 또 스윙이 되고 존버가 되는. 그리고 예전에 잡았던 스윙 종목이 급등하니까 또 이 종목을 손절을 하고 어디로 가냐면 역시 내가 맞았어. 이기다가 올라탑니다. 또 급등주 추격으로 올라타요. 그럼 또 잘못하다가 급등주가 위아래로 흔드는 게 너무 심해서 또 손절하고 나오는. 주식 초보자들이 굉장히 많이 실수를 하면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다가 수익 보고 나오는 게 아니라 손절해서 나오고 손절해서 나오는. 그래서 하루만 해도 계좌가 박살이 나는. 그래서 한 달이 지나면 계좌가 말도 안 되게 갑자기 삼천만 원이었던 계좌가 천오백만 원, 천만 원이 되는 기적을 보게 됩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이런 거를 경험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고치기 위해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내가 정확하게 포지션을 정하고 그 포지션에 대한 임무를 숙지한 다음에 그거에 맞게 매매 전략을 짜야지 살아남을 수가 있겠다. 이 말씀을 오늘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차트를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자, 최근에 흥구석유라는 종목이 많이 이렇게 막 요동치고 있죠. 요동치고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흥구석유라는 종목을 매매를 할 때 위치가 이런 위치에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럼 여러분들, 이 흥구석유라는 종목은 어떤 포지션으로 가야 되죠? 장기 투자로 가야 됩니까?
과연 이 종목은 장기 투자로 가야 될까요? 아니죠. 이 종목은 빠르게 짧고 테마적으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빠르게 짧고 끊어내는 전략으로 가야죠. Scalping, 단타, 스윙 정도의 포지션이 좋겠고, 만약에 위치가 이런 구간에 있다면 단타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단타가. 분봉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위치, 예를 들어서 여기가 최전고점 부근이잖아요. 나는 돌파 매매 포지션을 가진 사람이면 이 최전고점에 대한 위치를 체크를 해놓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분봉상에 돌파가 일어날 때 여러분은 지켜봤다가 빠르게 따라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또 나오죠. 단타 매매하는 사람들은 그럼 뭐다? 주식시장을 계속 볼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 내가 만약 직장인이라서 근무 중간중간에 주식시장을 계속 쳐다볼 수 없다면 단타 매매는 맞는 전략입니까? 아니죠. 내가 아침에 이렇게 샀는데, 샀는데 회의 들어가야 된다. 난 하루 종일 주식시장을 볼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운 좋게 수익이 날 수 있지만 진짜 크게 빠졌을 때 여러분들 대응 어떻게 할 거예요? 안 되죠. 그래서 직장인들이나 주식시장을 계속 상시 체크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은 반드시 단타 scalping보다는 스윙 장기 전략으로 맞춰 나가야 된다. 그런데 내가 주식창을 계속 볼 수 있습니다. 나는 오전에 일 안 하고 오후에 일하는 프리랜서예요. 그럼 나는 오전 주식시장을 에이치티에스 프로그램을 켜서 볼 수 있으면 단타를 해도 되죠. 이해됐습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갈피를 못 잡는다는 겁니다. 내가 주식창을 볼 수 없는데도 여러분들은 굳이 굳이 휴대폰으로 단기 매매를 하고 있어요. 계속. 그래서 사서 오르면은 고마운 거고, 대응 안 하고 그냥 냅뒀다가 물리면은 아 이러면서 못 팔았다면서 그냥 계속 존버하고 있어요. 그럼 또 딜레마에 빠지죠. 전혀 맞는 전략이하고 실패하는 지름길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흥구석유라는 주가의 위치를 보면 이런 위치들은 다 단기적인 매매가 이루어져야 돼요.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 자, 기아.
기아는 어떤 매매가 이루어져야 되냐? 기아는 적어도 장기 투자, 적어도 많이 봐줘도 스윙 투자로 가야 돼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기아를 갑자기 사고 싶어졌어요. 뉴스에서 기아가 좋대요. 배당금도 많이 주고 자사주 매입하고 소각하고 호재가 나왔어요. 그럼 나는 기아라는 주식을 사고 싶어요. 그래서 기아가 막 오릅니다. 이렇게. 그럼 여러분들은 와, 기아가 잘 오르네? 내가 사야지 하고 아무데나 사겠죠. 그럼 이 기아는 무슨 종목이죠? 애초에 시가총액이 사십오조나 되는 무거운 종목이기 때문에 길게 호흡을 길게 하고 가져가야 된다는 거죠. 적어도 몇 달, 길면 몇 년까지 가져야 된다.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요? 기아를 아무데나 사고 조금 오르면 기아를 팔아버린다는 거예요. 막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오르면 팔고, 말이 안 되죠. 근데 기아가 조금 눌려서 물렸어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막 이렇게. 그럼 여러분들은 또 겁나죠. 괜히 샀구나. 팔고 역시 나는 급등주 매매를 해야지. 하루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메꿀 수 있기 때문에. 이해됐죠? 그럼 또 기아를 오래 가져가지 못하는. 근데 내가 장기적으로 기아를 그냥 모아서 가야겠다, 이 기업과 동행해야겠다라고 마인드를 가지면 오히려 주가가 하락할 때 뭡니까? 좋아 좋아 하면서 사줘야 되는 포지션을 가져가야 된다. 그래서 길게 가져갔을 때 수익을 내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럼 반대로 스윙은 스윙 포지션에 대해서 만약에 잡았다면 이런 식으로 스윙 포지션에 대해서 뭐 이런 눌림목에서 잡았다면 이 스윙도 하루하루 주가를 쳐다보면서 팔까 말까 생각하지 말고 이 기업에 대한 내가 어느 정도 공부가 돼 있다면 조금은 들고 가면서 한방 쭉 먹어보는 전략, 이런 식으로 가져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실수하는 부분들이 포지션에 맞지 않게끔 행동하는 거거든요. 장기 투자 종목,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런 종목을 올라타 놓고 며칠 만에 팔아버리고 바로 다른 종목 갈아타버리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 단타 매매하는 종목, 급등주 종목에 올라타 놓고 조금 물린다고 아니면 존버해버리고 영원히 계속 들고 가버리고 안 된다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오늘 이야기가 제가 조금은 길어졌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야 돼요. 반드시 여러분들은 내가 어떤 포지션을 가지고 가져갈 것인가, 그러면 반드시 그 포지션에 맞는 행동을 취해야 된다.
자, 오늘 여기까지 포지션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고요. 주식 입문자 초보자라면 이 포지션에 대한 생각 오늘 깊게 하시고 당장 설정하신 다음에 매매에 뛰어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